이 시간은 우리 권사회 권사님들이 특순을 준비했습니다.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또 예쁜 한복도 입으시고 오늘 특순을 하시게 됐습니다. 금년도 우리 권사회 회장님은 우리 함금영 권사님께서 또 헌신해 주셨고, 또 함권사님 손을 들어보세요. 함금영 권사님, 총무님은 우리 강희님 권사님, 부총무님은 이현숙 권사님, 회계는 김금복 권사님, 부회계는 윤주은 권사님, 이렇게 또 이렇게 권사님들을 섬기게 됐습니다. 우리 38분의 우리 시무 권사님들이 계세요. 38분 계시고 또 지방에 계신 분도 계셔서 우리 은퇴 권사님들은 우리 9분이신데 다음에 우리 은퇴 권사님들도 한번 특순을 준비를 해 주시면 좋겠고요. 우리 명예 권사님으로 또 우리 안옥규 권사님, 정화원 권사님, 윤남수 권사님, 윤기자 권사님 네 분이 계시고, 타교에서 이제 임직을 받고 오신 우리 권사님이 이경희 권사님, 윤은섭 권사님 이렇게 두 분이 계세요. 명성교회에서 이제 등록하셔서 이제 권사 임직을 받으신 분들이 오늘 앞에 서신 우리 시무 권사님들이십니다. 서로서로 은퇴, 명예, 타권사님들 협력하면서 또 이렇게 잘 섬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<clears throat>
어느 누가 막으리까? 죽음이 늘 막으리까? 부름받아 나선이고 어디든지 가오리라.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? 죽음이 늘 막으리까? 어느 누가 막으리까? 죽음이 늘 막으리까? 아골골짝 빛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. 소돔 같은 거리에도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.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. 감사하며 섬기리라.
아멘. 네.